자, 그러면 음, 이제 이- 지금부터가 중요해. 이게 앞에서 무리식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다뤘는데 그거는 뭐 그냥 식에 대한 이해니까 뭐, 어, 무리수에서 공부했던 성질과 비슷하구나라는 거 정도, 그 정도로만 잘 너희들이 문제 푸는데 좀 써먹으면 되고. 자, 이제 자, 무리함수야, 무리함수. 네, 유리함수도 기본형이 있고 거기서 K에 대한 어떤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식이 나왔을 때 변형해서 선생님이 점근선이랑 그래프 그리는 방법과 그냥 분모가 영이 되는 거랑 x의 계수분의 x계수 해가지고 점근선을 빠르게 찾는 이런 그래프를 좀 빨리 그려야 되는 상황이 필요하다고 했었어. 그치? 되겠어? 그래서 그러한 과정 마찬가지로 무리함수도 그래프를 그리는 능력이 중요해. 딱 무리함수가 나왔어. 루트 안에 일차식이 딱 있어. 이게 어떻게 그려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바로 딱 그릴 수 있는 게 오늘 돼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무리함수를 그릴 수 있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기본형부터야. 자, 기본형 첫 번째. 유리함수 기본형 몇 개였어? 유리함수 기본형 x분의 일이랑 x분의 마이너스 일 해갖고 기본형 두 개였단 말이야. 그치? 무리함수는 기본형이 몇 개냐면 기본형이 네 개야. 어, 무리함수는 기본형이 네 개거든. 어떻게 네 개냐라고 하면 얘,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잘 보면 그냥 x의 계수가 플러스 마이너스인 거랑 루트 앞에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실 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양변 마이너스 곱해서 저 y 쪽으로 넘기면 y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랑 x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 이렇게 해서 네 종류가 생기는 거야. 네 종류. 되겠어? 그래서 이 그래프 네 개가 기본형이고 당연히 이 기본형 네 개는 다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냥 딱 보고 그냥 바로 그릴 수 있어야 돼. 기본형은 그만큼 많이 내가 다뤄봐야 되는 어떤 형태거든. 그치? 근데 기본형 중에서도 얘가 일 등이야, 일 등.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루트 x거든, 루트 x. 그치? 자, 루트 x 어떻게 그리냐라고 하면 제일 처음에 그래프 그릴 때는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면 뭐 x 넣어보면서 그냥 점을 찍으라고. 점을 많이 찍다 보면 제가 어떻게 생겨먹는지 이제 보이기 시작해. 알겠지? 물론 뭐 점을 얼마나 찍어야 됩니까? 라는 거는 뭐 개인차가 있겠지. 자, 선생님은 점을 한번 찍어볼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건 난 안 해. 왜 그러냐면 루트 안에가 음수인 거는 나는 하지 않기로 이미 어, 했잖아. 그치? 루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그럼 x가 영이면 영이네. X가 일이면 일이네. 이분의 안 넣어요? 어, 그냥 좀 루트 구하기 쉬운 점만 먼저 일단 찍어볼게. 알겠지? 그럼 x가 사면 얼마야?
X가 사면 이네. 루트 사가 이니까. 그 다음에 가려고 하니까 구네. 구면 삼. 구까지만 찍을게. X가 구면 y가 얼마야? 삼이야. 설마 이게 직선으로 보이는 친구는 없겠지? 이게 직선은 아니야, 그치? 자, 그리고 x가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해야겠다. X가 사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이지. 루트 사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잖아. 아, 뭐하고 있어? 여기다 찍어야지. 루트 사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점을 찍어보면, 뭐 더 디테일하게 찍어보면, 자, 얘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 선생님이 지금 그린 그래프가, 내가 그린 그림이 바로 y는 루트 x를 그린 거야. 알겠지? 그 다음부터는 뭐 다 비슷해. 얘하고 얘하고 얘를 점 찍어보면서 그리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점을 찍지 않고 이제 약간은 생각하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수학상에서 배웠어. 수학상에서 x의 부호를 바꾸는 건 그 그래프를 y축 대칭할 때였어. 그리고 y의 부호를 바꾸는 건 그 그래프를 x축 대칭을 할 때의 그래프라고 배웠어. 대칭 이동에서 공부한 내용이야. 그럼 이제 그거를 조금 이용할게, 알겠지? 이걸 조금 이용하면, 그러니까 점 찍는 건 이것만 하자. 알겠지? 나머지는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대칭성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자. 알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그리냐? 얘는 요 마이너스가 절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y란 말이야. 그럼 y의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y는 루트 x를 뭐 한 거야? X축 대칭을 시킨 거야. 이해되냐 지금? y의 부호가 바뀐 거니까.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y축 대칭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Y의 부호가 바뀌려면 x축 대칭이야. X축 대칭, 그치? 그러니까 x축 대칭을 시켜. 이게 x축이니까 대칭시키면은 이거 점 찍는 거 그대로 반대편으로 이게 잘 찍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얘가 그려지지. 마이너스 루트 x. 자, 얘는 어떻게 그릴까? 얘는 얘는 y는 루트 x를 x의 부호가 바뀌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x의 부호를 바뀌면 되니까 뭐 하면 돼? Y축 대칭을 하면 돼. 그럼 y축 대칭을 하면 이 친구를 y축 대칭을 하면 그려지는 친구가 얘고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루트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되겠어? 그럼 이 친구는 뭐야? 이 친구는 이 마이너스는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원래 이 친구를 x의 부호와 y의 부호를 다 바꾸면 얘가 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의 부호와 y의 부호를 우리가 언제 바꿨지?
뭐의 대칭일 때? 그렇지, 원점 대칭일 때였단 말이야. 원점 대칭일 때. 그래서 이 노란색을 원점에 대칭을 시켜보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얘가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다. 정말 안 찍어봐도 이제 그릴 수 있네. 그치? 그래서 요 네 개의 그래프 개형이 무리함수의 기본형이다. 되겠어? 자, 그러면 이 네 개의 기본형의 음, 공통점을 한번 찾아봐. 유연이. 저 네 개의 그래프의 공통점은 뭐야?
원점.
그렇지. 어, 원점을 다 지나네. 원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갈 길 간 거야. 원점에서, 그치? 원점에서 서로 이렇게 안녕하고 갈 길 간 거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공통점은 어, 원점을 지난다라는 공통점이 있다. 뭐 차이점을 얘기하라 그러면 갈 길을 갔으니까 사분면이 서로 다른 걸 선택을 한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좀 빠르게 선생님이 찾는 방법을 얘기를 할게. 자, 얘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루트 앞에가 플러스니까 x가 양수가 되고 y가 양수가 되는 거니까 일사분면이라고 추론이 가능하네, 그치? 이해돼? 다음, 얘가 양수가 되려면 x가 양수고 루트 앞에가 음수니까 y는 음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x가 양수고 y가 음수인 점들을 찍어보면 몇 사분면이냐? 음, 사사분면 맞지? 얘는 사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다, 그치? 다음 얘는 요건 x가 양수면 안 돼. x가 음수가 돼야 정의되지. 그럼 x가 음수일 때 그때 y값은 여기 양수니까 x는 음수고 y는 양수가 되는 그 점들은 이사분면에서 찍히겠지, 그치? 이해됐어? 다음 x가 음수가 되고 여기 있다. x는 음수가 돼야 되고 y값은 음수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x가 음수고 y가 음수가 되는 건 삼사분면의 점들이 찍히겠다, 그치? 그래서 주어져 있는 녀석에 대한 어, 사분면이 어느 지날지에 대한 판단은 이렇게 부호만으로도 충분히 선택이 가능해. 이해되겠어? 그래서 일단 기본형을 우리가 어, 한번 그려봤다. 자, 차이점 얘기하라 그러면 뭐 이제 정의역, 치역. 정의역은 얘하고 일, 이, 삼, 사 네 개를 다 어쨌든 다 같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치? 정의역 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나머지 다 비슷한, 비슷한 식으로 정의역, 치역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다음에 자, 첫 번째는 뭐 요거 기본형 네 개 익히기야. 알겠지? 선생님이 앞으로 기본형을 통해서 자, 이렇게 조금 우리 같이 약속하자. 자, 기본형 저 네 가지의 그래프를 어떻게 빨리 그리냐라고 하면, 자, 이 점을 선생님이 이제 출발점이라고 할게. 출발점. 무리함수는 출발점을 일단 가장 중요하게 우리 생각하자. 출발점. 유리함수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해? 유리함수는 점근선, 그리고 K의 부호, 그리고 대칭성까지 알고 이쁘게 그리는 거. 이 과정이 중요했다면 무리함수는 출발점이 중요해. 그럼 여기서 질문. 지금 기본형이 출발점이 영, 영이거든. 출발점을 찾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출발점 찾기. 출발점을 찾는 방법은 뭐냐면 요 루트 안에 있는 식이 영이 되는 x의 값이 힌트야. 알겠지? 왜냐면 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야 뭐 x 정의 저 정의 되기 때문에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정의되려면 결국 얘가 영일 때의 순간을 기준으로 뭔가가 그래프가 그려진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니까 출발점은 분명히 저 경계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루트 안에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아서 시작점을 잘 찾아봐. 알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시작점을 찾아. 뭐 y는 어떻게 찾아요? 얘가 영이려면 영 대입하면 루트 영은 영이 뭐 대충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루트 안에가 영인 거 이용해서 x 대입해보면 y 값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시작점 나왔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일로 갈래? 일로 갈래? 일로 갈래? 일로 갈래? 어디로 갈래에 대한 생각을 선생님처럼 아까 부호, x의 계수의 부호와 루트 앞에의 부호를 보고 결정을 해주면 돼. 이 두 가지만 우리 서로 같이 어, 무리함수가 나왔을 때 출발점이 뭔지랑 얘가 어디로 날아갈지에 대한 네 개 중에 어디로 날아갈지에 대한 고민은 같이 좀 어떻게 할지에 대한 얘기는 좀 하고 넘어가자. 알겠지? 출발점 어떻게 찾는다고? 루트 안에가 영이 될 때 x를 대입하면 된다. 알겠지? 또 어디로 날아가는지 어떻게 알아? 에, 루트 안에 x의 계수의 부호와 루트 바깥의 그 부호를 보고 고민할 수 있다. 결정할 수 있다. 알겠지? 이해되겠지? 어, 자, 그럼 이제 이제 기본형은 배웠으니까 이제 옵션이 조금 생기지. 자, 첫 번째 옵션. 뭐 똑같아. 유리함수도 K 옵션이 있었잖아. 얘도 어, 그 비슷한 어떤 옵션이 있는데 얘는 K로 쓰진 않고 뭐 이제 루트 이엑스라던가 루트 삼엑스라던가 이런 어떤 이제 그 x의 계수가 이제 어떤 a로 바뀔 때, 그럼 이제 요거 한번 그려보자. 얘는 기본형 알았고, 자, 얘 한번 그려보면 루트 x는 뭐 아까 그렸으니까 그냥 바로 갈게. 일 집어넣으면 일 나오는.
그래프였어. 얘는 뭘까? 얘는 이 친구는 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루트 이? 얘는 이. 어, 이 집어넣으면 이네. 그래서 요게 y는 루트 이엑스가 되는 거야. 되겠어? 그래서 음, 어쨌든 절대값 개념이 필요한 것 같긴 하다. 나중에 음수일 때도 관찰을 하려면 요게 절대값이 클수록 절대값이 클수록 어, 어쨌든 y의 절대값이 커지게 돼. y의 절대값이 커지게 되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은 이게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는 y축에 조금 붙으려고 그래. y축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붙으려고 x축에서는 멀어진다고 이런 표현을 해도 괜찮고. 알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 뭐 추론하면 이것도 추론할 수 있겠지. 얘는 y는 얘였고 그러면 얘는 y는 이런 것도 뭐 응용할 수 있겠지? X의 계수의 절대값이 바뀌면 조금 더 y축에 가까워진다는 느낌 또는 x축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이해하고 있죠. 알겠지? 아니면 이렇게 이해하는 것도 괜찮아. 얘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x니까 이 그래프에다 루트 이를 곱한 것만큼 루트 이 배 끌어올린 거잖아. 루트 이 배는 이게 이게 루트 이 배, 큰, 루트 이는 일보다는 크니까. 그런 개념으로 요 길이의 루트 이 배, 요 길이의 루트 이 배, 요 길이의 루트 이 배로 이렇게 끌어올렸다라고 이해해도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이해되겠어? 어, 이런 식으로 어찌됐든 그래프를 구분할 수 있자. 너가 루트 x면 너가 루트 이엑스, 루트 삼 엑스, 루트 사 엑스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구나라는 거는 이해하고 있자. 이게 첫 번째 옵션이야. 알겠지? 자, 그럼 두 번째 옵션으로 넘어갈게. 결국에는 이제 풀 옵션이 나올 거야. 알겠지? 첫 번째 옵션, 두 번째 옵션이 섞인 녀석을 우리가 이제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 자, 두 번째 옵션은 얘다. 어? 이거 뭐지? 이제 이게 딱 보고 어? 저, 쟤는 y는 루트 x를 이렇게 한 거야. 이게 보이면은 이제 그래프에 대한 접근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너희들이 되고 있는 거거든. 자, 얘는 뭐야? Y는 루트 x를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얘는 y는 루트 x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 돼. 그러면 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 너희들이 조금 쉽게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게 된단 말이야. 알겠지? 이해되겠어? 두 번째 옵션이 뭔지 알았지? 평행이동이야. 알겠지? 두 번째 옵션은 평행이동이다. 그래서 일반화하면은 뭐 비씨 쓰는 게 맞나? 아까 A 썼으니까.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y는 루트 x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말줄임 할게. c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다. 알겠지? 이렇게 저, 저, 저 친구를 보고 아시는 기본형은 얘고 이 친구를 x축으로 이고 y축으로 이렇게 평행이동했구나라는 걸 알면 돼. 알겠어? 자, 그러면 바로 풀옵션 한번 가보자. 자, 같이 한번 생각해 볼게. 같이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요 무리함수는 기본형이 뭘까? 어, 자, 이제 기본형을 a까지 생각한 걸로 봐야 돼. y는 루트 이엑스를 기본형으로 봐야 된다. 알겠지? y는 루트 x에서 루트 이를 곱해서 이렇게 가는 거는 조금 가정이 좀 더 많으니까 그냥 루트 이엑스를 기본형으로 가자고. 알겠지? 루트 x에서 루트 이를 곱해서 늘린 다음에 뭐 이렇게 하게 설명할 거는 이제 루트 이엑스에서 출발을 할게. 루트 이엑스에 대한 이해가 이제 우리가 된 거니까. 알겠지? 그럼 얘는 y는 루트 이엑스를 어떻게 잘하면 얘가 그려진다. 그치? 그러면 이제 평행이동 얘기야. 어떻게 평행이동하면 얘가 될까인데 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x의 부호를 바, x에다가 어떻게 더하기 빼기를 해서 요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하려면 요 친구를 이 루트 안에 있는 친구 이 식 있지? 요 식을 x의 계수 이로 묶어주는 작업을 해줘야 돼. 그래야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얘가 되는지에 대한 게 보이거든. 알겠지? 자, 다시 얘가 기본형이야. 얘가 얘가 되고 싶으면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면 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되지. 그래야 x 빼기 마이너스니까 얘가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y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x의 계수로 묶는 작업을 해야 x에다가 뭘 대입할지 평행이동이 보인다 이거야. 알겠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좋아. 이게 다야, 무리함수. 기본형에서 어떻게 어, 평행이동이 됐는지에 대한 걸 내가 식변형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으면 돼. 되겠어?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식변형 안 하고 선생님이 바로 이 무리함수를 그리고 싶어. 그치? 유리함수도 그런 거 있었잖아. 분모가 영이 되는 점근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y 점근선, 점 하나 찍어서 대충 어디 그려질지 판단하고 그렸단 말이야. 그치? 얘도 식변형을 하지 않고 무리함수를 그냥 그리는 방법이 있어. 아까 선생님이랑 얘기했었는데 기억 안 나? 루트 안에가 영이 될 때를 이용해서 딱 시작점을 찍고 어디로 갈까에 대한 고민 결정만 하면 되잖아. 그치? 해보자. 야, 시작점 찾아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지. 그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맞아? 어, 마이너스 이 맞고 그때 y가 삼 나왔어. 출발점은 우리가 다 여기 딱 찍었어. 자, 이제 갈 길 가야 돼. 어떻게 정한다? 양수, 양수. 여기서 양수, 여기서 양수. 그러니까 얘가 평행이동이 된 거니까 양수, 양수라는 것보다 그냥 오른쪽 위 이렇게 이해하면 돼. 알겠지? 이 점을 기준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면 그래프를 빠르게 우리가 그릴 수 있어. 평행이동에 대한 아까 그 옵션을 다 일일이 이렇게 변형해서 어, 식변형을 안 해도 저 그래프를 빠르게 그릴 수 있다고. 알겠지? 야, 그런데 선생님이 이제 좀 너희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면 기본형으로 바꾸는 거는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이거는 그래프를 빨리 그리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일단 문제를 가장 빨리 풀기 위한 그래프 빨리 그리는 최적화된 거긴 하지만 제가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그래프가 그려지는지를 이해하는 건 식변형이라고. 기본형에서 더하기 빼기 평행이동해서 만드는 건 식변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잖아. 알겠지? 그거를 우리가 이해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바로 그냥 그리는 게 가능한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식변형에 대한 이해를 하자. 알겠지? 그리고 그래프를 이렇게도 식변형 안 하고도 그리는 것도 추가적으로 이해하면 더 좋은 거야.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일단 무리함수에 대한 얘기는 거의 다 했고, 자, 이제 역함수만 얘기하면 되겠다. 자, 신기한 게 있어. 무리함수의 역함수가 음, 알고 보면, 그러니까 그린 친구들은 좀 눈치챈 친구 없냐? 무리함수 딱 그려본 친구들 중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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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까 이것도 그렸을 때 뭐가 좀 약간 뭐, 뭐 닮지 않았냐 이거? 이거 뭐 닮지 않았어 이거? 이차 함수 좀 약간 좀 이게 약간 약간 엎어진 이차 함수 좀 닮지 않았냐, 그치? 이제 의심은 일단 좀 했는데 실제로 얘가 이차 함수의 개형과 연관이 있어. 루트 안에 일 차식인 저 무리함수가 이차 함수와 어떤 연관이 있거든? 그걸 선생님이 이제 보여줄게. 그게 알고 보면 이차 함수와 역함수의 관계거든. 어, 자, 그래서 자, 한번 볼게. 자, 얘 가지고 한번 알아볼게. 자, 요 무리함수에 선생님 역함수를 구할 건데 역함수를 구하려면 일단 일 대일 대응부터 확인을 해야 되지 않냐? 일 대일 대응? 그러면 이 루트 x를 그려보면 정의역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공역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 치역이 공역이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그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는 루트 x. 정의역, 그 다음에 공역, 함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얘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얘의 역함수를 구해보면 선생님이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함수의 뭐라고 그랬지? 치역이라 그랬어. 그래서 치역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얘가 나중에 이제 역함수의 정의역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어. 그래서 정의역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이제 식. 자, xy를 먼저 바꿀까? 아니 그냥 제곱해서 x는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 x를 y로, y를 x로 바꾸면 끝난 거야. 이게 얘, 얘의 역함수인 거야. 이게 얘의 역함수라. 그러니까 이거 이차 함수잖아. 그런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정확하게 이차 함수의 절반이란 말이야. 정확하게 이차 함수의 절반을 선택해서 y는 x에 대칭을 시켰더니 무리함수가 그려진 거야. 이해되겠어? 어, 그래서 이제는 알고 있자. 이제는 뭐라고 알고 있자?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 함수의 뭐가 된다? 절반을 만들어내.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어떠한 이차 함수의 딱 정확하게 절반의 그래프를 만들어낸다. 알겠지? 그럼 이제 너희들이 이제 아 이제 이, 이 점에 대한 이해도 조금 더 해봐. 이 점이 무리함수에서 이 시작하는 점이 알고 보면 뭘까? 알고 보면 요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었던 거야. 그래서 저 점이 중요한 거야. 생각해봐. 너네 이차 함수에서 꼭지점 중요하게 찍고 그리잖아. 무리함수도 아 이제 아 저기 꼭지점처럼 중요하게 느껴지면 된다. 저게 중요한 점이구나. 알겠지? 어, 저게 중요한 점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된다. 음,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이백오십일 쪽에 무리함수의 역함수, 이거는 뭐 공식까지는 외울 필요는 없는데 유리함수까지는 선생님이 공식으로 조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무리함수 볼게. 어쨌든 이차 함수의 절반인 걸 우리가 확인했고, y는 루트 자, 식이 이렇게 있어. ax 플러스 b 더하기 c. a는 영이 아니다. 이거의 역함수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하면, 자, 먼저 어, 원함수의 정의역 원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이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원함수의 치역을 조사하자. 원함수의 치역을 조사해보면, 자, 얘가 영이 될 때 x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그때 y값은 c가 나오니까 요 점이 출발점이 되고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어떻게 하지? 근데 어쨌든 루트 앞에는 양수니까 가능성은 이거 아니면 이제 이거 가능해. 근데 치역은 어쨌든 결정됐네. 치역은 y가 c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치역을 조사해보니까 치역이 원함수의 치역이 y는 c보다 크거나 같다. 선생님 xy 바꾸고 식부터 구하지 왜? 뭐 하세요 그러면? 함수의 출발은 정의역이거든. 역함수의 출발도 그 함수의 정의역을 이해하는 게 출발이 되고 그 다음 식이 만들어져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일단 원함수의 치역을 고민해보고 어? 그럼 얘가 역함수의 정의역이네. 그래서 역함수의 정의역은 얘가 되는 거야. 왜냐면 역함수는 엑스와이를 바꾸는 거니까. 그치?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함수의 치역으로 찾는다. y가 x로 바뀌면서 치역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식을 유도를 할게. 자, 어떻게 유도를 하지? 일단 양변 제곱, 어, c 이항하고 제곱해야겠다. 그럼 양변 제곱하면 뭐 나머지는 별거 없어. 그냥 b 넘기고 a 나누고 xy 바꾸면 끝이야. 알겠지? 그래서 y-c의 제곱 마이너스 b는 ax, 양변 a로 나누면 a분의 x. 자, 이제 xy 바꾸면 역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a분의 됐지? 어? 정의역 x는 c보다 크거나 같다. 확인! 그러네. 그치? 이차 함수의 절반 딱 만들어지네. c가 축이니까. 그치? 그래서 이차 함수의 어, 절반이 된다. 외울 필요는 없어. 왜, 왜 외울 필요는 없냐면 유리함수는 지금 원함수랑 역함수랑 딱 부호 바꾸면서 자리 바꾸는 좀 약간 아름다운 구조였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뭐 구- 그거 외워놓으면은 그 계산하는 것보다는 좀 빠르니까 유 좋다라고 했는데 뭐 요거는 선생님 봤을 때 뭐 딱히 뭐 연관성은 없어. 그래서 외우면은 그냥 따로 그냥 개별적으로 외우면은 외우, 외울 수는 있겠지만 그냥 식변형 이렇게 해서 그냥 가는 게 뭐 나을 것 같아. 알겠지? 어, 그래서 역함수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이백오십일 쪽에 개념 콕콕 지금 한번 풀어봐.